앵무새는 다음과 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사람의 손에서 도망칠 수 있습니다. 두려움 또는 신뢰 부족. 앵무새는 야생의 먹이 동물이며 큰 물체나 익숙하지 않은 손이 접근할 때 타고난 공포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앵무새가 부정적인 경험을 했거나 인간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면 본능적으로 접촉을 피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 경험. 잘못 다루거나 잘못 다루거나 트라우마 경험을 한 앵무새는 사람의 손에 대한 두려움이나 혐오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지속적인 연관성을 만들고 행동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보호 본능. 일부 앵무새는 자신의 개인 공간이나 영역이 침범당했다고 느낄 때 보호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손을 위협으로 인식하고 안전한 거리를 유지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사회화 부족. 초기 발달 단계에서 적절하게 사회화되거나 다루어지지 않은 앵무새는 손과의 접촉을 포함하여 인간 상호작용에 덜 편할 수 있습니다. 개별 기질. 앵무새마다 고유한 성격과 선호도가 있습니다. 일부 앵무새는 단순히 더 조심하거나 내성적인 경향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사람의 손을 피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뢰를 쌓고 사람의 손에 대한 두려움이나 혐오감을 극복하려면 인내심, 존경심, 긍정적 강화를 가지고 앵무새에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식, 장난감 또는 기타 긍정적인 보상을 제공하여 점차적으로 손을 소개하십시오. 앵무새가 자신의 조건에 따라 당신의 손에 접근할 수 있도록 부드럽고 차분한 접근 방식을 사용하십시오. 갑작스러운 움직임이나 강제적인 접촉을 피하십시오. 그러면 두려움이나 거부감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점진적인 둔감화 및 반대 조건화 기술과 함께 일관되고 긍정적인 상호작용은 앵무새가 점차 사람의 손에 더 편안해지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앵무새의 속도로 진행하고 항상 경계와 편안함 수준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 조류 행동학자나 조련사에게 지도를 구하면 특정 행동 문제를 해결하고 앵무새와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